반갑습니다. 오늘은 내용이 정말 짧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보고 오기로 약속을 했었죠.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직각삼각형과 직사각형을 공부했어요. 오늘 다른 사각형인데요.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은 모양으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의 사각형인데, 이런 모양 사각형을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면 이게 정사각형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질문이 있는데 네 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이거는 직사각형이죠. 자, 여기서 직사각형을 찾아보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어야 되기 때문에 가, 다, 라 세 개네요. 그쵸? 가, 다, 라. 그 중에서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찾을 수 있는데, 자, 길이가 모두 같은 거는 여기 있는 다와 라와, 자, 자로 재보면 알겠지만 마 세 가지가 있어요. 다와 라와 마. 그런데 그 중에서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서 길이가 모두 같은 것, 양쪽에 같이 들어가 있는 이 사각형 우리는 다와 라, 이런 사각형 우리는 정사각형이라고 이름을 지을 겁니다. 자, 다시 보면 네 각이 모두 직각이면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우리는 정사각형이라고 한다. 자, 그렇다면 정사각형을 만드는 방법. 자, 정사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그냥 이런 종이가 있을 때 종이를 삼각형으로 맞추어서 요 선대로 접거나 잘라서 생기는 이렇게 생긴 사각형을 우리는 정사각형이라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가 같죠. 자, 반대로 접어도 여기의 길이가 여기의 길이가 같아요. 자, 결론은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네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종이의 양 모퉁이, 네 모퉁이는 모두 직각이죠. 그래서 모두 직각이면서 변의 길이가 네 변이 같기 때문에 이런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하고요. 정사각형은 세모로 접어서 나머지 부분을 잘라내면 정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보면서 자, 나머지 비어있는 부분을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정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을 두 가지. 첫 번째, 모두 네 각이 모두 직각. 그 다음에 네 변이 모두 같은 길이를 생각하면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요건 너무 쉬워요. 연결만 하면 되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점에서 시작했고요. 여기 점에서 끝났는데 대각선으로 하나, 둘, 세 칸이 왔죠. 그래서 대각선으로 세 칸, 위로도 세 칸을 가서 여러분들은 자를 대고 그리면 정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니까 이쪽으로 직각으로 다섯 칸만큼, 이쪽으로도 다섯 칸만큼 가서 연결하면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어요. 똑같아요. 두 칸이니까 이쪽으로 두 칸, 이쪽으로 두 칸을 가면 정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결을 다 해오고 오면 지난번에 했었던 전판 지오보드를 가지고 정사각형을 만들어 볼 거고요. 정사각형을 다 만들어 본 다음에 선생님이 주는 모는 종이에 직각삼각형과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을 각각 그려보는 연습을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되면 수학 익힘책까지 쉬우니까 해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3분을 약속했는데 시간이 좀 더 걸렸지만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열심히 준비해왔으면 좋겠습니다.